계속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시원하죠. 이놈을 좀 있으면 가라앉아. 이제 봐봐, 이게 이 성분이 이놈 갖고 그냥 이게 잘게 썰어도 되고 그냥 이렇게 넣어도 되고 이렇게 손으로 뜯어도 돼. 이게 넣어도 돼. 이렇게 넣어, 이렇게. 이렇게 물하고 얘하고 봐보세요. 물이 지금 이게 지금 1리터 아니야. 1리터. 1리터면 얘는 여기다가 종이컵으로 한 컵만 따나. 종이컵으로. 자, 저하고 치우고, 자, 요리 예쁘게 놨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10개 쭉 놨습니다. 이렇게. 자, 예쁘죠, 이제. 자, 다시 먹으니까 이제 또 물을 줘야지. 응? 물을 줘야지, 봐세요. 이렇게 처음에 심으면 이렇게 나무 그냥 조금씩 주지 말고, 이 흠뻑 여기 채놔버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 안 망가지니까요. 자, 측백나무하고 완전 틀리지. 율마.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이입니다. 아, 오늘 또 저 일 갔다 와서 여러분들한테 하나라도 알려주고 제가 가서 또 쉬려고요. 아, 지금 씻지도 못했습니다. <laughs> 씻지나 안 씻지나 똑같다고? 아닙니다. <laughs> 그래도 오늘은 가서 씻고 또 날씨도 요새 춥잖아요. 입김 나오는 거 봐. <laughs> 어쨌든 율마 있죠. 저번에 내가 예고편 드렸잖아요. 율마는 사람한테 굉장히 이게 좋은 식물입니다. 근데 화초끼리 놔두면 안 돼. <laughs> 왜 그러냐면 제가 이만큼 알려줄까요? <laughs> 있어. 진드기, 진딧물, 아, 집에 해충들 있죠. 쟤를 갖다가 지금 내가 지금 알려줄게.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율마는 대충 이제 저번에 한번 알려줬잖아요. 이제 율마는 대부분이 조금 인테리어용으로 이렇게 많이 키우잖아요. 근데 이제 야, 갖다 놓으면 말라버리고, 갖다 놓으면 말라버리고, 그것도 간단하게 알려주면서 제가 이제 소독제 만들죠. 살균제. 살균제. 왜 진드기가 싫어하고 진딧물이 싫어하고 새끼들이 저 식물에 대해서, 화초에 대해서, 율마에 대해서 알려드릴게. 어쨌든, 예? 어쨌든 이만큼 하셔. 오늘 아마 나 안 하는지 알죠? <laughs> 자, 이만큼 하셔. 자, 이만큼 하셔. 자, 율마는 좀 내려오시죠. 좀 내려오시죠. 자, 좀 내려. 자, 율마 내가 지금 저쪽 농장에서 아주 못생기게 막 골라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잘생기고 뭐 상품 갖다가 알려주면 어떻게 안 그래요? 이렇게 이런 걸 갖다가 이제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율마가 알면은 키우기 쉽고 모르면은 참 일주일 만에 이게 망가뜨린 게 이겁니다. 참, 알고도 모르는 게 얘래야. 사람들이 참 키우고 싶은데. 예? 어쨌든 지금부터 이제 이만큼 와봐요. 이렇게 얘가 맞아, 이렇게 만지면요, 요렇게 만지면은 싸다면은 저 뭐야 저 가까이 와봐요. 자, 이렇게 만지면은 이렇게 냄새 맡으면 레몬 향이 난다고. 하, 레몬. 네, 레몬 향이 향기 참 좋아. 그리고 얘가 이파리가 이렇게 만져갖고 이게 원래요 바늘같이 끝에가 까실까실하거든. 이게 칡백과라 이렇게 만지면 손에서 까실까실하거든. 근데 이렇게 부드럽다 그러면 나무가 건강하지 않은 거예요. 왜 그냥. 그리고 밑으로 좀 처진다 그러면 그 물이 모자라는 뜻이에요. 거의 이렇게 만져가지고 이렇게 너무 부드럽다 우리 건. 그러면 그 물이 모자란 거예요. 그러면 이제 금방 망가져요. 얘는 절대 수분을 말려서는 안 되잖아요. 얘는 3일만 말려도 땡이야. 얘 그냥. 그만큼 이게 물 관리만 잘하면은 평생을 키우는데 물 관리 못하면 3일도 못 키워. <laughs> 지금 얘 그냥 지금 뭘 알리려고 써. 어쨌든 요게 이렇게 따서 여기 보면 이렇게 따서 이렇게 안 보이나 봐. 밑에 이렇게 따는 거 보이잖아. 잠깐 이렇게 따갖고 이런 거 갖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만지면 이게 참 보면 이게 여기요. 이게 요 향기가 참, 향기도 참 좋아요. 네. 향기가 레몬향 그 비슷하게 나는데 아주 이거 한번 맡아보면 이 향기를 못 잊을까 봐. 이게 이 성분이 자, 테르펜이라는 이 성분이거든. 근데 세균은 싫어해. 진드기나 이런 해충들은 싫어하는데 사람한테는 참 좋아 이게. 예? 이게 사람은 이 테르펜이라는 성분이 내가 집에서 이렇게 술 많이 먹거나 어디 막 힘들 때 있죠. 감기 들어갔을 때는 율마 농장 가서 돗자리 펴놓고 쌀쌀 펴갖고 코에다 대면요 기분이 확 좋아지면서 그렇게 좋아져. 한번 이게 따갖고 이렇게 비벼갖고 이렇게 하고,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코에다가 이렇게 넣어도 아주 기분이 확 살아나. 그리고 이게 잡념이 없어져. 잡념이 다 꽂아. 그만큼 이게 좋다는 거야. 근데 이게 해충들은 아니 다른 화초들은 싫어해. 얘가 그 숲속에 가면은 아니 얘가 이렇게 이제 농원에 가갖고 율마를 많이 놓고 다른 화초 동남아 식물 놓잖아요. 그러면 희한하게 그 나무들이 누래지고 그래. 얘가 테르펜이라는 그 성분을 이게 나와가지고 그 물질이 원래 저거 해충을 이렇게 오지 못하고 진딧물이나 못 오게 하거든, 이게. 그리고 이게, 예? 해균들을 못 오게 한다고. 근데 이제 그 위에도 옆에 있는 그 자기가 이제 햇빛을 가리면 자기가 도태되니까 이 나무를 못 크게 하는 그 테르펜이 나무를 못 크게 성장을 멈추게 하는 테르펜이 그 성분이 이게 나와. 희한하죠. 어떻게 하냐고? 옛날부터 하도 이렇게 해갖고 나무 갖다 놓으니까 이상하게 율마 농장 옆에다 갖다 놓으면 나무가 이상하게 시원찮아져. 그래서 나중에 공부했더니 아, 테르펜이라는 성분이 있더라고. 이게 요게 사람한테는 좋아. 이거 코코넛 이거 아 좋아, 향기가. 근데 요걸 키우면서 아니 자꾸 안에 키워들으라고 하네. 이만큼 봐봐. 이만큼. 이만큼 봐. 너무 가까이 얘기하는 거 아니야? 혹시 소리 안 들릴까봐 내가 할 말 또 하고 할 말 또 하는 게 아니라 다시 알려드리고 다시 하려고 하는 거야. 예? 그러니까 잘 들으시라고. 봐봐. 나도 이걸 공부를 40년 넘게 했는데 뭘 모르겠어요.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 율마는 좀 전에 했습니다. 잘 키우는데 요 율마는요 요렇게 보면은 이게 뿌리도 적당히 보면 이렇게 뿌리가 다른 식물같이 막 이렇게 뻗는 식물이 아니에요. 이 하나씩 내가 뽑아볼게. 이렇게 식물 이렇게 뽑아볼게. 뿌리가 팍 엉키지 않는 식물. 요 율마가 지금 이렇게 요만해도 지금 이게 지금 3년 길릅니다. 3년. 3년짜리 있다고요. 이게 율마는 돼 있으면 10cm 같은 건 처음에 키우신 분들은 10cm 화분 요만한 걸 갖고 오면 안 돼. 작은 거. 키우기가 참 힘들어. 왜 그러냐면 걔네들은 온실에다가 그렇게 이쁘고 이렇게 갖고 상품 만들려고 온갖 진짜 이렇게 온갖 시설들을 해갖고 키운다고. 근데 그걸 집에다가 갑자기 탁 갖다 놓으면 환경이 바뀌니까 얘는 확 3일만 지나면 그냥 이게 이 집안이 건조하고 그러면 그냥 이게 완전히 갑자기 이게 싹 말라갖고 바닥거려요. 이게 만지면요 이게 부서져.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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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진다고. 그리고 또 물 준다고 또 여기다가 그냥 샤워를 시켜주잖아요. 얘는요. 샤워시켜 찬물로 갑자기 샤워 시켜줘 버리면 또 이게 바닥거려져. 완전히 망가져 버려. 그리고 이렇게 날씨가 이렇게 이제 찬바람 나잖아요. 그 가서 그 화훼단지나 꽃가게 사갖고 이렇게 그냥 들고 와버리잖아. 그러면 이게 찬바람에 또 이게 집에 갖다 놓으면 바삭바삭해져. 거기서 다시 얘기하는데 가서 그냥 이쁜 놈 고르려고 이놈 고르고 저놈 고르고 이놈 고르고 다 골라서 갖고 와. 그 집에 와서 예쁜 데다 딱 놨어. 얘는 햇빛이 없으면 못 삽니다. 햇빛 없는 집에 햇빛이 없으면 사오지도 말고 가지도 말아요. 진짜 율마는 햇빛 없으면 절대 갖고 오지 마요. 뭐 어떤 분들 카페 같은데 추운 겨울에 얘가 좀 추위에 다른 식물에 비해서 좀 이렇게 이제 우리 저 얘가 비슷한 게 측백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나무가 겨울에도 강하냐니까 얘가 영상 5도까지는 잘 버텨요. 영상 5도. 5도만 넘으면 얘도 망가져. 근데 이제 가서 뭐 사러 가서 추위에 강합니까? 그러니까 아 이게 그 사람들은 당연히 강하다고 하지. 그러니까 사다가 카페 앞에 밖에다가 뭐 놓으니까 그냥 이게 싹 얘 냉해 입어갖고 완전히 노래져 버리잖아. 얘가요 영상 13도에서 10도만 딱 떨어지기 시작하면 이게 황금색으로 변해요. 황금색으로. 5도 이상 떨어지면 죽는다는 거. 영하로 떨어지면 죽는다는 거. 5도 이상. 영상 5도, 영상 5도. 영하가 아니라 5도만 떨어지면 얘가 이 이파리가요, 점점점 갈색같이 진해지잖아요. 진해지고 황금색으로 점점 변하면은 그건 거가 춥다는 거예요. 그러면 빨리 약간 따뜻한 데로 옮겨야 돼. 그렇지 않으면 망가진다는 거예요. 왜냐면 가을부터 이제 늦가을부터 이게 얘들 색깔이 변해. 그리고 이 이파리가 거칠어져. 맞으면 이게 거칠지. 꺼끄럽고. 근데 그때부터는 나무가 싱싱한 게 아니라 그때부터는 이제 아, 내가 추워지니까 얘가 수분을 안 올려. 안 올려갖고 수분 안 올리니까 햇빛에 받아보니까 황금색으로 살짝 변해. 수분을 빨아 올리질 않으니까. 그럼 그래서 더 이상 추우면은 얘는요, 9월달부터 내년 3월달까지 성장을 안 해요. 멈춰버린다고. 실내 이제 영상 20도, 25도가 넘어가야 성장을 하는데 딱 가을 돼가지고 베란다 같은 데 놓으면은 영상 20도 미만으로 18도 떨어지기 시작하면 성장은 9월달부터는 성장을 딱 멈춘다고. 그리고 내년 3월달까지 그 따뜻한 그 3월달까지 4월달까지는 얘가 성장을 안 해요. 절대 멈춰버린다고. 근데 이제 요새 베란다 같은 데는 햇빛 잘 들어오면 이제는 뭐 시대도 없이 커. 아, 농장에서도 난방 막 팍팍 돼갖고 28도 막 27도, 28도, 25도 막 맞춰주니까 낮에는 햇빛 들어가니까 크지. 농장에서 겨울에 부지런히 해갖고 캐야 봄에 한쪽 꽃 막 팔 때 갖다 막 내다 팔지. 안 그래요? 온지 봄에 길러갖고 언제 팔아먹어. <laughs> 지금 농장이 제일 바쁠 때입니다. 어쨌든. 그러니까 어디까지 있어. <laughs> 말이 타고 자꾸 엉켜. 하여튼, 여기서 한번 잘 알아서 드려. <laughs> 처음 오신 분들은 정말 지금 뭔 소리 한 걸 거예요. 천천히 또 알려줄게. 봐봐. 온도 영상 밖에다 혹시 놓고 싶다. 영상 그게 있어. 이거 또 있어. 영상 5도까지 저 버틴다고 놓고 그 화훼단지나 꽃가게 사다가 놓으니까 그래도 얼어 죽어버리네. 왜 그냐? 거기는 따뜻한 25도 막 그렇게 따뜻한 데서 갖고 와서 갑자기 바깥에다가 선산 놓으니까 이거 어떻게 되겠어? 바람 맞아. 우리는 바람 맞는다고 찬바람 맞으니까 바로 가버려. 그러니까 일단 실내 뜨뜻한 그 꽃가게나 화훼단지 그 온도를 맞춰줘야 돼. 그리고 점점 점점 차가운 데로 가. 그러니까 일름 지금 사지 말고 <laughs> 쉽게 생각해서 봄에 4월 지나서 사다가 그때부터 적응을 시켜. 봄에 왔고 여름에 지나서 여름 지나서 가을 돼가지고 겨울 막 되려고 할 때 딱 들여놔야 돼. 그래야지 지금 갑자기 온실에 있는 거 딱 이렇게 화훼단지 가서 사봐. 집에 갔다 오면 금방 망가져버리지. 베란다 이거 선선한 데서 키워도 돼요. 그래서 사왔더니 베란다 가지고 우리 집은 그래도 얼지는 않고 괜찮대. 갔다 오니까 탁 망가져버리지. 그 온도가 갑자기 확 바뀌면 안 된다는 거지. 알았죠? 거기까지 알려주고 오늘은 이제 조금 또 물은 항상 말리지 마야 돼요. 얘가 물을 좋아한다고. 물을 절대 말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저면관수라고 이왕이면 바닥에다가 놓고 요거도 받침대를 놓아야다가 하고 여기다 1cm만 물 담가. 그리고 이 물이 쫙 없어지면, 물이 다 없어지는 동시에 한번 화초를 키면서 봐봐요. 딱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한 다 없어진 다음에 물 조금 채워주고, 물 다 없어진 다음에 좀 채워주고 그래야 돼. 몽땅 여기까지 채우면 안 된대요. 요 뿌리만 타게 하고, 얘가 이제 밑에서 강압제하고 빨리 올리게. 그게 제일 좋아요. 얘는 그거 요거 심을 때는 항상 아무 배양토나 된다고. 근데 이제 여기다가 마사 있죠, 마사. 이렇게 시중에 가면 코코피트, 피트버스 여러 가지 섞인 배합도 이거 싼 거, 약 맞고 싼 거 사오면은 마사 있죠, 마사. 마사나 펄라이트는 날아가니까 마사를 3대 이거 3, 마사 1로 섞으라고. 굵은 거 작은 거 말고 무조건. 얘는 물이 잘 빠져야 돼. 물이 오면. 근데 저면관수 밑으로 할 때는 마사를 안 넣어도 되니까, 예? 안 넣어도 그렇고 물만 조금씩 조금씩 바닥에만 닿게 해주라고. 바닥만 밑에만 살짝 하고 물이 쫙 빨아먹으면 그때서 이제 물이 없어지면 그때 파하고 좀 주고 그러면 돼. 여기다 샤워는 시키지 말고요. 맑게 알아들었어요? 정신없어? <laughs> 그래도 어떡해요. 난 어쨌든 지금 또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테르펜 성분이 나오는 그 살균제. 요거 지금부터 이제 주방이거든요. 뿌리라고요. 하고 이걸 분무기다가 어떻게 뿌리냐. 지금 이제 물을 이제 떠와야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이만큼 자, 이만큼 하고, 하고. 얘네들은 자를 때 어디부터 자르냐. 요 제일 위에를 자르면 성장을 멈추게 하는 거예요. 이제 옆을 통통하게 만드는 거고, 밑에를 잘라서 위에도 크게 하려면 밑에부터 순 따는 거 봐. 이건 내가 하도 따갖고 지금 내가 이렇게 지금 이거 따갖고 지금 살균제 받은 거예요. 살균제 이렇게 하고. 나중에 요거 따니까 여가 이렇게 통통해지잖아요. 여가. 예? 그리고 봐세요. 요거 좀 봐요. 이렇게 봐봐. 요 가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잖아요. 가지가 지금 다섯, 여섯, 일곱 가지 돼버렸잖아요. 일곱 가지. 예? 이거는 왜 이렇게 됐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예? 이게 봐봐요. 여기에서 성장을 요 끝에 있죠, 끝에. 요 끝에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자르는 게 봐봐, 이렇게. 이렇게 성장 가운데, 제일 가운데. 제일 가운데요. 봐봐. 자, 이마, 자, 요, 봐봐. 자, 요 끝에. 요 끝에 제일 가운데 거. 예? 제일 가운데 걸. 예? 이렇게. 예, 예. 요렇게. 요것도 삽목 돼요. 딱 따버리고, 이파리 딱 따고, 요 끝에만 좀 놔두고, 물에 꽂으면, 물 꽂으면 됩니다. 물꽂이. 물꽂이에서 뿌리 내리면 옮겨도 돼. 이제 저건 이제 그런 건 이제 시간이 기니까 요거 놓고, 요렇게 되고, 요렇게, 요렇게. 예. 요렇게 잘라주면, 자, 이렇게 이렇게 가지가 여러 개 갖고 풍성해진다고 이렇게 봐봐. 요것도 가지가 여러 개 나왔잖아. 풍성해져 이렇게. 예? 이렇게 끝에, 제일 끝에 성장점을, 성장을 잘라버리면 돼. 잘라버리면 그러면 이게 통통해지고. 자, 이제 오늘은 요거고, 이제 요거 이렇게 예쁘게 깎는 거냐. 그거 이제 이렇게 만드는 거요. 요 밑에서 또 네 맘대로 자르면 돼요. <laughs> 아세요? 아, 야, 자꾸 요거 붙여보자 했는데, 자꾸 요거 붙여게 내가 이게 뭔가 이쪽 자꾸 쳐다봤는데, 이게. 자, 근데 자, 요거 이제 봐봐요. 요걸 침대 있죠? 침대나 이런 걸 여기다가 이렇게 휴지를 싸가지고 침대 밑에다 이렇게 넣으면 돼. 아, 아무데 밑에다 넣든 여기다 넣어 이렇게 갖고 이게 그러면 이게 해충이 싫어하는, 이야, 이 해충이 얼마나 이게 저기 막 그냥 불편하게 이게 테르펜이라는 그 성분이 나온다고. 향기는 너무 좋아. 이게 이렇게 꺼내야 돼요. 좋아. 근데 해충이 싫어하는 이 향이라고 테르펜이라는 성분이 나와요. 근데 사람을 안정을 시켜주고 사람한테 이런 이 성분이 나온다고. 거기까지만 알려줄게. 내가 뭐 거기까지 뭐, 예? 좋아. 얘는 사람한테 인체 알레르기가 안 댕겨. 이놈을 요거 이렇게 따가지고 여기다 넣어요. 이렇게 넣어, 이렇게 넣어, 넣어. 이게 흔들어 놓으면 이게 쭉 가라앉는다고. 가라앉고 봐봐요. 여기서 여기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 봐봐. 이렇게 놔두고 봐봐. 이렇게 봐요. 이렇게 이렇게 밑에서 잘라 이렇게. 바짝, 이게 바짝 잘라요. 바짝. 여기 바짝 잘라고요. 여기 가운데 큰 가지 있죠? 가지. 거 보일 때까지 잘라 이렇게. 이렇게 보이게. 아니, 어설프게 자르지 말라고 이렇게요. 아니, 안 보이네, 안 보이네. 아니, 좀 내려야겠네. 어떻게 했는데, 어떻게 했는데. 나 혼자 잘랐어. 봐봐. 여기서 보면 이 안에 가운데 이 가지, 굵은 가지까지 여기다 바짝 잘라라고 밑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라갖고, 이렇게 자르면 여기서 싹이 나와요. 잘 잘라서 쓰면 돼. 이런 갖고 그냥 이게 잘게 썰어도 되고, 그냥 이렇게 넣어도 되고, 이렇게 손으로 뜯어도 돼. 이렇게 넣어도 돼. 이렇게, 이렇게 넣어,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 돼. 넉넉히 넣어. 이렇게 하고, 향이 좀 나오게. 이렇게 하고 나온다. 자, 이렇게 하고 넣어. 자, 이렇게. 그리고 향이 더 나게 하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향이 더 나게 하려면 봐보세요. 이런 걸 비벼, 이렇게. 이게 막 비벼. 아, 향기 좋아. 이게 동글동글 이렇게 비벼. 이렇게. 향기가 더, 이렇게 하면 성분이 더 많이 나온다고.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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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비벼. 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이렇게 또 갈아서. 그러면 향이 확 올라와, 이렇게. 뭐 이놈을 이렇게 흔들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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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흔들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이제 이걸 울고 내야 할 거 아니요. 울고 이렇게만 태웠어. 자, 이걸 울거내려면 소주 있잖아, 소주. 소주나 알코올. 알코올이면 돼, 저거. 우리 소독약. 근데 소주를 해, 소주. 소주를 여기다가 물하고 얘하고 봐보세요. 물이 지금 이게 지금 1리터 아니에요, 1리터. 1리터면 얘는 여기다가 종이컵으로 한 컵만 따나. 종이컵으로 한 컵만. 야, 종이컵 가지러 가달라 했더니 언제 갔다 왔자. 난 대충 잘 알아. 하도 술을 따라봐서 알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 종이컵 이거 딸면요, 종이컵으로 이거 두 잔 반이 나와. 이게 이 한 병이. <laughs> 왜 아냐고? 먹어봐서 알지. <laughs> 이렇게 갖고 내 소주를 담아놔 이렇게 하고 이게 막 흔들어. 얘가 막 이렇게 몸살나게만 해버려. 이게 해충을 만들어 이렇게. 그럼 봐봐. 안 넣는데도 이게 막 여기서 볶음 막 나오는 거야 막. 계속 흔들어져. 계속 흔들어져. 봐봐. 막 나오지 이게 성분이 이렇게. 이거 여기 놓고 계속 흔들어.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시원하죠. 요놈을 좀 있으면 가라앉아 이제 봐봐 이게 이 성분이 이 테레파인 성분이 이제 나온다고. 이렇게 놓고 얘가 가라앉지 않게 예, 가지를 가지를 하고 얘를 이렇게 놓고 저 냉장실이나 선선한 데 있죠. 선선한 데. 더우면 안 돼요. 뜨뜻한 데 놓지 말라고 이렇게, 예? 선선한 데 놓고 분무기 있잖아요. 분무기. 분무기 깨끗해. 분무기다가 요거 이제 저 냉장고나 선선한 데 놨다고요. 왜 그러냐면 저 10도 미만 거기다. 왜 그러냐면 잘못하면 어떤 날 이렇게 놔두고 뜨뜻 놨다가 여기서 또 그 세균을 이 소주가 넣기 때문에 이 소주를 넣기 때문에 소주하고 이 테르펜이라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세균 번식을 안 하는 세균을 다 죽이니까 세균이 살 수가 없어. 근데도 그러지 말고 냄새 향이 참 잘 나니까 냄새가. 그러니까 이거 선선한 데 넣어 놨다가 일주일만 놨다가 소주 갖다 보려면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봐봐요. 이게 다시 또 한 일주일이나 3일 돼도 돼. 나는 3일 있으면 바로 해버려. 얘가 또 흔들어. 이렇게 흔들어, 이렇게 팍 흔들어 갖고 나와. 여기다 부어. 응? 아, 이렇게 부어. 이렇게 부어. 이렇게 부어놓고 딱 부어. 자, 이렇게 부어요. 이렇게 갖고 이런 거 갖고 주방이고 화장실이고 화장실이고 이렇게 이렇게 뿌려. 이렇게 뿌리라고 이렇게 하고 얘네들은 요 밑에 있죠. 화분 이렇게 세균 있잖아요. 이렇게 세균 이렇게. 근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다른 화초는 벌레 죽인다고 이거 뿌리면 안 돼요. 얘가 테르펜이라는 성분이 그 다른 식물을 얘가 성장을 멈추게 해요. 이 성분이. 알았어요? 사람한테는 좋은데 다른 화초에다 뿌리지 말라고. 이게 얘하고 다른 화초하고 같이 기르면 안 돼요. 열대열이고 얘는 따로 길러야 돼. 그래서 화초 많이 기른 데다가 율마 몇 개 갖다 놓으면 그렇게 어쨌든 뭐 그렇게까지 내가 옆에 지켜보고는 있을 수는 없잖아. 근데 어쨌든 이게 테르펜이라는 성분이 이 성장을, 식물들 성장을 멈추게 한다고. 지만 잘 살라고 알았죠? 이렇게 이렇게 화장실에 칙칙 뿌리고, 뿌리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아유, 옷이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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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균 어디 갖다 두르잖아요. 그러면 어디 이제 이게 있어. 봐봐. 어디 갔다가 이제 저 봄에 꽃 피는 봄에 이제 어디 공원이나 놀러 가면 꽃 구경이나 나무 식물도 보고 오면은 거기에 온갖 그 해충들이 달라붙어 들어오거나 진딧물 들어온다고 하면 이걸 이렇게 몸에 이렇게 뿌려 이렇게 하고 집에 들어가. 그 해충들하고 같이 집에 들어가지 말고 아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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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이게 참 좋아. 내가 해보니까 아주 그 내가 이렇게 진딧물 같은 걸 이렇게 한번 잡아다 이게 해봐서 하더니 제가 맥을 못 쳐요. 얘 그때 맥을 못 쳐. 그리고 이렇게 한번 이 책상에다가 진딧물이 진드기하고 이렇게 놓고 한쪽에다 이렇게 뿌려놓고 한쪽은 안 뿌려봤어. 그랬더니 뿌린 쪽으로는 얘네들이 안 가더만 안 가. 다 바깥 다 도망가 버려. 다 도망가 버리더라고. 막 정신없이 도망가 버리더라고 이렇게. 어쨌든 여기까지 알렸으니까, 네? 내가 뭐 의학 박사는 아닐 텐데 공부만 잘했으면 혹시 알아? 공부 안 해서 그렇게 이게 나무 길르니까 너무 좋아. 공부 많이 안 하니까. <laughs> 자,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네? 알려 율마 이제 어떻게 한번 잘 길러봐요. 하고 막 가다 덜렁 사오지 말고 자세히 보려면 다시 내 말이 이해를 못하겠으면 한번 돌려봐. 또 한 세 번 돌려봐. <laughs> 그러면 다 내 말의 뜻을 알겠지 아마. 자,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혼자만 알지 말고 저 옆 동네 가고 그려. 그거 가서 그래요. 왜냐면 장돌뱅이가 율마로 이렇게 해갖고 아주 좋은 거 알려줬다고 한번 가서 장돌뱅이 놀러 가보라고 그래요. 혼자만 알지 말고 구독하고 딸랑딸랑 하라고 그래요. 가요, 가요, 가요. <laughs>